안녕하세요 여러분, 민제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드름 커버 메이크업을 겨울쯤에 찍었었잖아요. 이렇게 여름이 왔는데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. 얘는 어떻게 커버를 하고 다니나 <laughs> 이러면서 궁금하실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해보았는데요. 정말 바뀐 점이 한 가지가 있어요, 여러분. 그 한 가지를 꼭 여러분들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정말 커버하기도 쉬워지고 나중에 무너짐이나 붉은기 올라오는 게 좀 덜하실 거예요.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 피부 상태가 아주 심각하죠? <laughs> 물도 안 맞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피부가 이런 것 같은데 같이 시작을 해봅시다. 막상 보면은 정말 별거가 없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팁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해요. 베이스 메이크업부터 같이 시작을 해볼 텐데요. 저처럼 이렇게 피부가 여드름이 있거나 매끈하시지 않으시다면 프라이머를 하는 걸 꼭 추천해드려요. 제가 요즘 자주 사용하는 프라이머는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클래식이에요. 이 프라이머는 좀 질감이 신기한 것 같아요. 얼굴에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진짜 직접 써보시면은 피부가 쓰자마자 완전 블러 처리되는 것처럼 매끈해지는 거를 느끼실 수 있어요. 매끈매끈. 저 거울이 너무 크죠? 거울이 이거밖에 없어서 <laughs> 코에도 유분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프라이머까지 해줬어요. 얼굴이 정말 맨들맨들해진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제가 요즘에 메이크업 전에 꼭 빼먹지 않는 게 있어요. 그게 뭐냐면 correcting. Correcting을 꼭 해주는 편인데요. 제가 지금 해외라서 correcting 제품이 많이 없지만 원래도 이 제품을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제가 잘 사용한 제품은 짠! 이게 뭔지 싶으시죠? <laughs> 이거는 이니스프리 노세범 correcting 쿠션 3호 바닐라 그린 색상인데 이거를 한국에서 되게 잘 썼었거든요. 근데 여기 까먹고 안 가져와가지고 현지에서 리필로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니스프리 서머 컬러 correcting 키트에 들어있는 이 가운데 색상, 이 2호 싱그러운 수국줄기를 요즘에 제일 잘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예전엔 정말 이거를 많이 썼거든요, 이 쿠션을. 근데 이 correcting 키트에 들어있는 게 더 위생적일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요즘엔 계속 이거를 사용해주고 있습니다. 이 두 개가 그렇게 다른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래서 오늘은 컬러 correcting 키트에 들어있는 걸로 해줘볼게요.
그리고 입구에다가 잘 이렇게 덜어주셔야 됩니다. 너무 많이 묻어나오면 양 조절이 힘드니까. 이거를 붉은기가 신경 쓰이는 부분에 이렇게 올려줍니다. 숑숑숑숑. 이렇게 전체적으로 올려줍니다. 그냥 쿠션, 에어퍼프 이거를 살짝 말려준 다음에 펴줍니다. 이 correcting을 왜 귀찮게 왜 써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이거를 하고 안 할 때 나중에 올라오는 그 붉은기나 무너질 때 좀 그런 게 다르더라고요. 완전 다른 것보다 그 약간 미세한 다름? 이거를 저는 꼭 사용을 해주는 편이고, 그리고 또 커버할 때도 훨씬 편해요. 이렇게 붉은기가 많이 죽었으니까 커버할 때 정말 편하더라고요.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매트하지도 않고 포송포송하지도 않고 다시 넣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 키트에 보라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어요. 그래서 핑크색으로는 이런 다크서클 이쪽에 발라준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원래 핑크색을 워낙 안 쓰거든요. 붉으다 보니까. 그 다음에 이 보라색은 좀 꺼진 부분 있죠? 예를 들면 팔자주름이라던가 이런 입가, 그리고 저는 이마가 꺼진 편이라서 좀 튀어나와 보이고 싶어서 이렇게 해줍니다. 가끔씩 이렇게 써주는 편이에요. 이렇게 얼굴 톤 정리가 많이 많이 됐죠? 이제 컨실러를 사용을 해줄 건데요. 제 전에 영상을 많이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다 아실 만한 컨실러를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짠! 메디큐브 레드 컨실러 21호를 사용해줄 건데요. 이게 페이스북에 여드름 피부도 사용할 수 있는 컨실러라고 되게 떴었잖아요. 그래서 뭔가 광고겠지 하고 구매를 안 했다가 어떻게 선물을 받았어요. 그래서 사용을 해보게 됐는데 진짜 왜 안 썼나 싶을 정도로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일단 진짜 여드름 피부가 사용을 해도 된다고 하니까 저는 뭔가 안심이 되고, 그 다음에 모델이 유재석님이 되셨더라고요. 저의 유느님. <laughs> 그래서 뭔가 좀 더 신뢰가 되고, 그래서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주사기 모양이에요. 손등에 한 번만 꼭 짜줍니다. 컨실러 브러쉬로 통통통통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가려줄게요.
이 컨실러가 살짝 회색기가 도는 느낌? 이라서 저는 이렇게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에 붉은기 커버하는 거에 진짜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오늘처럼 브러쉬를 사용하면서 컨실러를 발라주면은 좀 더 얇은 베이스 메이크업을 할 수 있겠죠? 이게 진짜 사실 귀찮아요. 아침에 나갈 때 하기도 귀찮고 화장할 때 이렇게 부분 부분 가리기 너무 귀찮은데 정말 베이스 메이크업은 공들이면 공들일수록 참 이쁘게 무너지고 이쁜 피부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브러쉬를 사용을 해줬더니 컨실러가 이만큼이나 남았어요. 진짜 컨실러 절약도 되고 그다음에 피부 메이크업도 얇아지고 일석이조겠죠? <laughs> 퍼프로 이제 두들겨 줄 거예요. 아주 살살살살살살 해주는 게 좋아요. 어차피 위에 파운데이션 얹을 거니까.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을 사용을 해줄 건데 제가 요즘에 자주 사용을 해주는 에스티로더 퓨처리스트 파운데이션이에요. 이거 아주 요즘에 잘 쓰고 있는데 거의 다 썼네요. 커버력이 높은 파운데이션은 아니지만 피부를 진짜 이쁘게 보여주는 듯한 느낌의 파운데이션이에요. 저는 파운데이션 후에도 한 번 더 컨실러를 사용을 해주고 있거든요. 뭔가 커버력이 높고 좀 텁텁한 파운데이션을 발라놓고 그다음에 컨실러를 한 번 더 하면 얼굴이 진짜 여름에는 답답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퓨처리스트 파운데이션이 정말 비싸지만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아까 코 옆에 컨실러를 안 해줬거든요. 그냥 이 파운데이션 하나로만 코 옆 이런 데 커버해주면은 끼는 것도 덜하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됐다! 오, 이 정도만 해도 커버가 엄청 많이 됐죠? 여기 위에다가 컨실러를 한 번 더 올려줄 건데요. 클리오 컨실러도 많이 쓰지만 뭔가 여름에 바르기에는 뭔가 매트한 느낌? 텁텁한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묽은 루나 컨실러를 사용을 해줄 거예요. 제가 항상 말하지만 이걸 얼굴에 바로 바를 때는 꼭 양 조절을 해주셔야 돼요. 아시겠죠? 붉으면서 여기 하이라이팅 해주고 싶은 부분에 아주 얇게 바릅니다. 저는 이 정도로만 해줄게요. 영상에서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엄청 얇게 해줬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좀 기다려줬다가 커버를 해줍니다.
<laughs> 너무 제가 봐도 제 얼굴 놀라는데 여러분은 얼마나 놀라시겠어요. 이렇게 커버를 해줬습니다. 저는 블러셔도 할 거예요. 제가 정말 좋아하는 에뛰드하우스 베리 딜리셔스 생크림 블러셔. 여드름 피부 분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블러셔는 이런 크림 블러셔예요. 얼굴 이렇게 대충 치덕치덕 하고 왔습니다. 항상 댓글로 저한테 고맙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말 제가 더 감사해요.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여러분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입니다. 오늘 영상도 그래서 도움이 됐으면 정말 정말 좋겠고 에휴, 감사해요. <laughs> 원래 오늘 영상을 홍조나 여드름 피부이신 분들 블러셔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끝나게 됐네요. 근데 똑같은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똑같은 방법이라도 여러분이 정말 궁금하시고 자세히 보고 싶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정말 감사하고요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는 걸로 하고요. 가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!